자, 법원행정처장님, 피해액이 6, 7억 된다고 그랬죠?
예, 그렇습니다.
손해배상 청구할 거 아니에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철저한 추궁이 필요하다라는 여러 대법관님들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럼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면 누구한테 하는 거죠?
뭐 불법행위에 가담한 이제 사람들 전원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거기 체포되고 앞으로 수사받고 하는 사람들에게 청구해야 되겠죠?
예.
자, 그리고 교정본부장님 잠깐 나오세요. <clears throat> 아까 제가 <clears throat> 명확하게 지금 확인이 안 돼가지고,
네, 교정본부장입니다.
자, 윤석열 내란수괴 피의자가 드디어 이제 일반 재소자처럼 수용복도 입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수용 번호도 부여받았겠죠?
예, 부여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몇 번인지는 모르세요?
예, 저는 보고를 받지 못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일반 재소자와 거리상 많이 떨어지고 격리되어 있는 특별한 사동에 지금 수감이 돼 있죠?
네, 뭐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반 재소자와 마주칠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마주칠 일이 있는데 되도록이면 예, 마주치지 않도록, 예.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운동 시간이 이럴 때는 따로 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반 재소자와 마주칠 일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짐작컨대는 아마 병사 주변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병원이 있는 그쪽은 아닙니까?
그쪽은 아닌 것으로, 예, 네, 네.
그러면 따로 비었겠네요, 쭉.
다 비어 있진 않고요. 예, 네.
그러니까요. 그 접근 못하도록 옆에 방 같은 거 다 비워놨겠네요.
아닙니다. 예, 뭐 다는 아니고요.
네, 어쨌든 다른 일반 재소자와는 달리 개호를 철저하게 하고 있는 거죠.
예, 지금 뭐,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서울구치소가 제일 안전합니다. 윤석열 내란수괴 피의자로서는. 경호는 신체 위해를 가할 경우 경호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개호도 마찬가지죠.
네, 그렇습니다.
달라들면 보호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별하게 서울구치소 안에서는 경호할 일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뭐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이동할 때가 좀 있으니까 그럴 때는 협의를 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서울구치소를 밖을 나가는 경우라든가 이런 경우는 경호가 필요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서울구치소 안에 경호원들이 들어가거나 그 안에서 경호할 일이 없죠. 가장 안전해요. 서울구치소가. 그렇죠.
뭐, 예, 안전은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 서울구치소로 강제로 들어가서 모셔 나오겠다 이런 선동을 지금 하고 있는데 서울구치소가 뚫릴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왜 없죠?
뭐 경비를 철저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높은 사다리 같은 거 올려놓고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사다리를 넘어가기 위해서는 일단 외곽 철조망 여러 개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 모든 게 경비 시스템으로 잘 관리가 되고 있고 순찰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광훈 목사가 그러면 서울구치소 안으로 강제로 들어간다는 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laughs> 말씀드리기 좀, 예. 하여간 저희들은 경비를 철저히 해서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교정본부장으로서 말씀해 보시라는 거예요. 서울구치소 안으로 강제로 들어간다고 지금 공언을 하고 있으니 들어갈 방법이 있냐는 거예요.
네. 들어갈 방법은 현재로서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들어가려고 시도하면 어떡할 거예요?
저희들 우리하고 경찰하고 같이 외곽 경비를 철저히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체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